네, 안녕하세요. 고주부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밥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보통 전기밥솥은 그 압력이 되는 전기밥솥이 있고, 아, 그냥 일반 전기밥솥 이렇게 두 종류로 나눠지는데요. 아, 저는 개인적으로 압력솥에 한 밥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그 밥이 그 떡처럼 이렇게 좀 떡진다 그러죠. 예, 그래서 저는 그런 떡진 밥은 별로 안 좋아하고 고슬고슬한 그런 밥을 좋아해요. 그래서 냄비에다 한 밥이라든가 뭐 돌솥 이런 데다 한 밥. 그래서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게 그냥 일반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밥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뭐 기본적인 거죠. 예, 밥. 예, 뭐 식사를 하시려면 일단 주식이 밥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경우 밥을 맛있게 하는 방법, 저만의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전기밥솥을 구입하시게 되면, 아, 기본적으로 이렇게 계량컵이 들어있습니다. 이 계량컵을 이용해서 밥을 하시게 되면 항상 일정한 그 밥맛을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. 아, 뭐냐면 이제 그 정확한 쌀의 양과 그 물, 요 두 가지가 정확하게 되면, 음, 항상 그 먹던 그런 밥을 드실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그 이 계량컵을 이용해서 이제 한번 계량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쌀, 쌀을 이렇게 가득 담은 게 한 컵이에요. 그래서 이 한 컵을 솥에다 이렇게 넣고요. 보통 요 쌀 한 컵이면 성인 기준으로 한 두 끼 정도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이렇게 두 컵, 두 컵을 넣겠습니다. 네, 좀 쌀을 이제 씻는, 씻겠는데요. 일단 물 틀어서 두 번 정도 헹궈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손으로 조물조물, 조물조물 이렇게 쌀을 씻어주시면 되는데, 너무 박박 씻게 되면 이 쌀이 으스러집니다, 이게. 그래서 품질이 안 좋은 쌀들은 이 밥알이, 쌀알이 이렇게, 어, 깨지는 경우를 볼 수 있어요. 어, 그렇게 되면 이 완결, 완전미라고 보통 얘기하는데, 예, 그런 쌀이 맛있는 쌀이에요. 밥을 했을 때. 그래서 씻을 때 너무 세게 씻게 되면 이 쌀알이, 쌀알이 이렇게 으스러질 수가 있으니까 살살 이렇게 조물조물 씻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이제 쌀을 이제 씻었고요. 이제, 이제 물을 넣어야 되는데 저희가 쌀을 두 컵을 아까 씻었지 않습니까? 아, 물은 그 밥솥 안에 보면 이렇게 라인이 거져 있어요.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자, 여기 그 밥솥 내솥 안에 보면 이렇게 그 쌀 컵수에 따른 물 높이를 이렇게 나타내는 그 가이드라인이 있어요. 예, 요거를 보고 넣으셔도 되지만 저희가 일단 계량컵을 이용했기 때문에 어, 간단합니다. 계량컵 하나에 물 한 컵, 어, 일 대일 기준이거든요. 음, 그래서 저희가 계량컵을 두 컵을 썼기 때문에 요 계량컵을 이용해서 여기 물을 이렇게 한 컵 정도 넣고요. 이제 저희는 이제 쌀을 두 컵을 했으니까 물을 이렇게 두 컵 넣어주시면 거의 그 내솥 안에 있는 그 눈금하고 일치를 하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물을 조금 더 넣느냐 적게 넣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밥이 꼬들꼬들해지거나 아니면 그 밥이 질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의 취향에 맞게끔 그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보시면 여기 요 끝에 지금 숫자 이라고 써져 있는데 그 물이 그 이까지 지금 조금 안 올라오긴 했는데 저는 약간 그 꼬들꼬들한 밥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. 이 밥이 꼬들꼬들하면 나중에 이 밥이 식었을 때 볶음밥을 해도 아, 볶음밥이 잘 돼요. 아, 진밥보다는 이렇게 좀 꼬들꼬들한 밥이 그 볶음밥 같은 요리를 할 때 잘 적당한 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이제 쌀을 좀 잠깐 뭐 한 십 분 정도 불린 다음에 그 다음에 밥솥에다 넣어서 이제 밥을 하시면 되겠고요. 예, 제가 사용하는 일반 그 전기밥솥에 이제 밥을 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사용하는 전기밥솥이고요. 예, 일단 버튼 눌러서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여신 다음에 아까 준비해놨던 밥을 내솥을 밥솥 안에 넣겠습니다. 뚜껑을 닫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그 메뉴를 눌러서 그 어떤 밥을 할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. 지금 여기 보시면 그 현미 잡곡으로 돼 있죠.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이게 백미니까 이걸 눌러서 백미로 바꾼 다음에 취사 버튼을 눌러서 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이렇게 해서 밥이 되면 나중에 다시 그 밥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드디어 전기밥솥에서 밥이 다 됐습니다. 일단 이제 밥이 다 됐으면 이제 밥이 잘 됐는지 한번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. 예, 밥이 잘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일단 밥이 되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밥을 잘 섞어 주셔서 밥이 층이 지지 않게끔 이렇게 잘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한번 밥을 한번 볼까요? 예, 밥이 좀 이렇게 됐네요. 예, 뭐 항상 뭐 요런 스타일의 밥을 저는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한번 또 밥을 해봤습니다.